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아버지 훈장님과 청학동에서 카페 사업을 비밀리에 계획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지난 걸을가요 방송에서 이색적인 카페에 가게 되었는데요. 입구에서부터 떼수건이 가득한 알쏭달쏭한 카페에 들어서게 됩니다. 바로 삼십 년 역사의 목욕탕이 카페로 재탄생된 곳이었는데요. 목욕탕의 모습과 열기 그대로 가득한 내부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이곳이 김다현 양이 준비한 청주의 따끈따끈한 핫플레이스라고 했는데요. 김다현 양은 간이 의자에 앉아 훈장님이 밀어주는 등에 웃음꽃이 피기도 했습니다. 훈장님 역시 김다현 양이 시원하게 등을 밀어주었는데요. 이어서 테이블에 앉아 음료와 함께 양머리 패션으로 한껏 꾸미게 됩니다. 귀여운 다현 양 그리고 훈장님까지 수건으로 만든 양머리를 하고 추억을 쌓았는데요. 계란을 먹으며 김다현 양은 아버지에게 청학동에 카페를 해보는 것은 어떻냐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카페에 회초리를 넣어놓고 음료수에 수염을 붙여놓자는 귀여운 제안을 했는데요. 훈장님께서는 이에 고무신 커피 한 잔도 좋을 것 같다는 제안에 모두가 빵 터지고 말았습니다. 김다현 양은 아버지랑 사업을 해도 되겠다며 카페 이름은 서로의 앞자를 따서 따봉 카페로 짓겠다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카페 수익은 오 대 오로 나누자는 훈장님의 말에 김다현 양은 어머니에게 사업 이야기를 하면 큰일 나겠다며 아버지와의 둘만의 비밀로 간직하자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했던 따봉 부녀의 행복 가득한 시간에 미소가 절로 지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앞으로도 김다현 양과 훈장님의 행복 가득한 날들만 있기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